안녕하세요. 에프엑스 뉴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주요 통화별 경제지표와 경제지표 발표 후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통화로 달러, 유로, 호주 달러, 파운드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집중 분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달러의 경제지표로 금리, 고용지표, 국내 총생산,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소매판매, 아이에스엠 제조업지수, 에프알비 의장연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자율. 미국 페드에서 발표하는 기준금리로 일 년에 팔 회 발표됩니다. 이자율 특성상 공식 발표 전에 시장에 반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용지표. 농업 부분을 제외한 미국 고용 변화량으로 매달 첫째 주 금요일 발표되며 예상 과거 수치보다 상회 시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 과거 수치 하회 시 달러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다음은 고용지표 발표 후의 변화입니다. 국내 총생산. 미국 내 경제 총생산량을 분기별로 표시한 것으로 매달 마지막 주에 발표되며 예상치, 수정치, 확정치로 발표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달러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미국 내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물가 변동치로 매달 십오 일경 전달치가 발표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달러의 가치는 하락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달러의 가치는 상승합니다. 생산자 물가지수. 미국 내 생산자에게 판매되는 물가 변동치로 매달 십오 일경 전달치가 발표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달러의 가치는 하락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달러의 가치는 상승합니다. 다음은 생산자 물가지수의 발표 후 변화입니다. 소매 판매. 미국 내 월간 소비자 판매 총액의 변동폭으로 미국 경제의 칠십 퍼센트를 국내 소비가 차지하고 있으며 매달 십사 일경 전달치가 발표됩니다. 예상치 상회 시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달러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제조업 활성 정도를 나타내는 것으로 매달 이, 삼 일경 발표되며 예상치보다 상회 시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달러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다음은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의 발표 후의 변화입니다. 에프알비 의장연설. 미국은 전 세계의 금융시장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에프알비 의장의 말 한마디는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의 언어 안에는 앞으로의 미국 경제 정책 방향이 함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유로의 경제지표로 금리, 독일 지디피, 소비자 물가지수, 독일 아이에프오 Business Climate Expectation, 이씨비 의장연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럽 중앙은행에서 매달 발표하는 이자율은 매월 둘째 주 목요일날 발표되며 이자율 특성상 공식 발표 전에 시장에 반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사십오 분 뒤에 열리는 기자회견도 중요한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독일 지디피. 독일은 유럽 최대의 공업국으로 독일의 경제 성장은 유로 통화권의 경제 성장 가능성을 반영함으로써 각 분기 사십오 일 후 매달 예상치, 수정치, 확정치가 발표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유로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유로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씨피아이, 유럽 전역의 소비자 물가의 상승분을 전년 동월 대비하여 발표하므로 매월 십오 일경 발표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유로의 가치는 하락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유로의 가치는 상승합니다. 독일 아이에프오 Business Climate Expectation, 칠천 개 기업의 기업 환경 및 육 개월 전망조사를 통해 매월 이십 일경 발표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유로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유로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이씨비 의장연설. 유로화가 달러화 약세로 인해 국제 외환시장에서 상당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유럽의 인플레이션 압력이 가중됨에 따라 이씨비 의장의 발언에 외환시장이 영향을 받는 빈도가 점차 잦아지고 있습니다.
호주 달러의 경제지표로 금리, 지디피, 실업률, 고용 변화량, 무역수지, 소매 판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달러는 금리차를 이용한 캐리 트레이드에 사용되기 때문에 금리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일월을 제외한 매달 첫째 주 화요일 이자율이 발표되며 예상치보다 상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다음은 이자율의 발표 후 변화입니다. 지디피는 호주 내 국내 총생산 증감을 나타냅니다. 매 분기 육십오 일 후에 발표되며 예상치보다 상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실업률 고용 변화량, 호주 내 고용 변화량과 실업률을 매달 발표하고 있습니다. 매월 십 일경 발표되며 예상치보다 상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하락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상승합니다. 무역수지는 호주 대외 무역 실적 결과로 해당 월이 끝나고 삼십오 일 후에 발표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상승합니다. 소매 판매, 호주 국내 소비자 판매량의 동향을 알 수 있는 지표로 해당 월 삼십 일 후에 발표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호주 달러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파운드의 경제지표는 금리, 소비자 물가지수, 국내 총생산, manufacturing 피엠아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크 오브 잉글랜드의 기준금리로 매달 초에 발표되는 금리는 예상치보다 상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씨피아이, 영국 국내 소비자 물가 변동폭으로 해당 월 십오 일 후에 발표되며 예상치보다 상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하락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상승합니다.
지디피, 영국 내 국내 총생산 증감을 표시한 것으로 분기별 발표 분기가 끝난 후 오십오 일 후 발표됩니다. 예상치보다 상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보다 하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다음은 지디피 발표 후의 변화입니다. Manufacturing 피엠아이는 구매자 관리 지수로 생산 관리자 대상으로 한 조사입니다. 오십 상회 시 경제가 활성화될 것으로 나타나는 전망입니다. 매월 초에 발표되며 예상치 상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상승하고 예상치 하회 시 파운드의 가치는 하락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